안녕하세요. 서관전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반비례 알아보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비례가 있고 반비례가 있잖아요. 그쵸? 반비례라 그랬을 땐 반대로 비례한다. X가 커짐에 따라 Y는 점점 작아지는 경우를 말하는 건데요. 자, 망치질 횟수가 많아지면 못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점점 짧아지겠죠. 망치질 횟수는 늘어나는데 길이는, 못의 길이는 짧아진다. 아, 하나는 커지는데 하나는 작아질 때 우린 이것을 반비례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군요. 자, 개념의 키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자, 반비례 알아보기예요. 두 양 엑스와이에서 x가 두 배, 세 배, 네 배로 변함에 따라 y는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로 변해요. 뭐예요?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쵸? 이런 관계가 있으면 우리는 y는 x에 반비례한다라고 합니다. 자, y가 x에 반비례할 때는 어떤 모양이냐? x 곱하기 y는 그러고 숫자가 나왔어요. 네, x 곱하기 y는 이, x 곱하기 y는 삼과 같이 네, x 곱하기 y 형태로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반비례한다라고 할 것이다. 자, 반비례 활용해서 생활 문제 해결하는 방법 구하려고 하는 것을 알아봅니다. 주어진 조건을 알아봅니다. 여기서는 똑같아요. 그런데 세 번째, 자, 변화하는 두 양 엑스와이로 놓은 후 x와 y의 관계를 어떻게 해놨어요? x 곱하기 y는 수 이렇게. 아, 그죠? 모양을 정비례냐 반비례냐를 미리 생각을 해봐야 식을 할 때 y는 네모 곱하기 x로 놓을 거냐, x 곱하기 y는 네모로 놓을 거냐, 이 차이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x 곱하기 y는 네모를 이용하여 필요한 값을 구하고요. 구한 값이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자라고 반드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비례 반비례, 어, 선생님 너무 많이 헷갈려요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뭐 문제 조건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죠. 그죠? 조건에 따라서 아, 이건 정비례니까 정비례식을 써야겠다, 반비례니까 반비례식을 써야겠다 구별해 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기 가겠습니다. 정리하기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자, 두 양 엑스와이에서 x가 두 배, 세 배, 네 배로 변함에 따라 y는 이분의 일 배, 이분의 일 배란 얘기가 뭐예요? 반이에요. 그죠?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 이렇게 줄어드는 걸로 변하는 관계가 있으면 우리는 y는 x에 반비례한다고 할 것이다. 이해 가시겠죠? 네, 줄어든다. x는, 그럼 x가 줄어들 수도 있나요?
그건 아닙니다. X는 무조건 늘어날 겁니다. 그럼 Y만 가지고 생각해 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Y가 따라서 늘어나면 정비례, Y가 반대로 줄어들면 반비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반비례 관계인 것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그랬고요. 자, 기역은 하루 중 낮과 밤의 길이. 만약에 음, 낮을 X라고 놓고요. 밤을 Y라고 놓는다면요. 낮과 밤을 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스물네 시간이죠. 열두 시간 아니에요. 그죠? 스물네 시간입니다. 어, 이건 X 곱하기는 아닙니다. 더하기죠. 한 자루에 사백 원인 연필의 개수와 가격. 연필의 개수를 X라고 놓고 가격을 Y라고 한다면, 자, Y는 사백 곱하기 X겠죠. 어, 이건 정비례식이죠. 넓이가 사십오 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 직사각형의 넓이 되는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 그렇다면 가로를 X로 놓고 세로를 Y로 놓는다면 X 곱하기 Y는 사십오로 쓸 수 있는 거죠. 맞습니까? 아, 그러면 기호는 디귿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석유 칠백오십 리터가 있어요. 자, 그런데 한 시간에 소비하는 석유의 양을 X리터, 소비하는 시간을 Y시간이라고 한다면 한 시간에 오십 리터씩 사용한다면 석유는 몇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식은 어떻게 세울까요? 그렇죠. X랑 Y랑 해서 칠백오십이다 이렇게 쓸 거고요. 거기에 자, 한 시간에 오십 리터씩 사용하는 거, 소비하는 양이죠. X에다 오십을 넣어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오십 곱하기 Y가 칠백오십이고요. 그럼 Y는 얼마가 됩니까? 얼마요? 칠백오십을 네, 오십으로 나눠보세요. 오, 일은 오, 오십. 그러면 이백오십, 오, 오, 이십오. 그렇죠? 이백오십 딱 맞습니다. 그래서 얼마? 십오. 그러니까 석유는 몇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열다섯 시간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그죠? 처음에 식 세우기 전에 우리가 이것이 같이 늘어날 거냐, 하나는 늘어나는데 하나 줄어들 거냐, 정비례냐 반비례냐를 반드시 구별해야 식을 쓸 때 x 곱하기 y로 쓸 건지 y는 네모 곱하기 x로 쓸 건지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